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 자회사 바다중공업에 대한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 계열회사 계통도를 보면 에이치엘비는 바다중공업의 지분 28.89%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분율이 20% 이하면 투자기업, 50% 이하면 관계기업, 100% 이하면 종속기업으로 분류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바다중공업은 관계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분율이 28.89%로 20% 이상 50% 이하에 속하기 때문이죠. 에이치엘비 종속회사는 따로 상세표가 있습니다. 엘레바, 이뮤노믹, 화진메디칼, 화진메디스 등이 에이치엘비의 종속회사죠. 바다중공업은 종속회사는 아니고 관계기업이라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에이치엘비의 관계기업 바다중공업의 해양플랜트용 물자이송 장비체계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해양플랜트는 사진처럼 바다에 떠있는 건축물을 말합니다. 바다에서 무엇을 하느냐? 천연가스와 석유 등의 천연자원을 뽑아냅니다. 바다중공업은 바로 저 해양플랜트용에 사용되는 물자이송 장비체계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었다는 겁니다. 상을 받았으니 잘했다는 의미고요. 에이치엘비는 바다중공업을 2009년 5월 28일에 취득했습니다. 3억 원에 취득했습니다. 금액이 너무 작아서 단위를 잘못 본 게 아닌가 싶은데 아래 엘레바는 1,800억 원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출자한 타법인 중 최초 취득 금액이 가장 큰 기업은 엘레바입니다. 그 다음은 이뮤노믹이고 최초 취득 금액은 110억 원입니다. 다시 바다중공업으로 돌아와서요. 어디까지나 최초 취득 금액이 3억 원이라는 것이고요. 돈은 잘 벌고 있습니다. 최근 사업연도 재무 현황을 보면 당기 순손익이 11억 원에 달합니다. 최초 취득 금액은 3억 원인데 최근에는 11억 원을 벌고 있죠. 밥값 이상으로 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배 이상으로 잘하고 있죠. 총 자산은 200억 원에 달합니다. 관계기업은 지분법 이익으로 반영하고요. 종속기업은 연결재무제표로 반영합니다. 정리하면 지분율이 20% 이상이다? 관계회사이므로 지분법 이익으로 반영합니다. 그리고 지분율이 더 많은 50% 이상이다? 종속회사이므로 연결재무제표로 반영합니다. 바다중공업은 지분율이 28.89%인 관계회사이므로 지분법 이익을 반영하는데요. 어떻게 반영하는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분율이 30%인 회사가 당기순이익으로 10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해보겠습니다. 10억 원을 전부 지배회사의 재무제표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분율은 30%만 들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10억 원의 30%인 3억 원만 재무제표에 반영합니다. 관계회사의 당기순이익 곱하기 지분율이 바로 지분법 이익으로 반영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종속기업은 어떻게 반영하는가? 연결재무제표로 반영합니다. 조건은 지분율이 50% 이상이어야 합니다. 기업들은 필요에 따라 지분율 50% 이상을 맞춰 취득하면서 연결재무제표의 실적을 대폭 강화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카카오게임즈가 오딘 개발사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추가로 취득하여 토탈 50% 초과하여 취득했습니다. 저와 함께 재무제표를 공부한 구독자님들은 아마 그 의미를 아셨을 겁니다. 전에도 이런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KGTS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추가로 취득하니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라이온하트 연결 편입 효과로 연결 실적 대폭 증가가 기대된다고 말이죠. 11월 1일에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결정 공시가 나옵니다. 취득금액은 4,500억 원에 달합니다. 현금 취득하고요. 발행회사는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입니다. 취득 후 지분 비율은 30.37%입니다. 그러면 아직 50%는 안 넘는 거잖아요. 그런데 카카오게임즈가 이미 소유하고 있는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지분이 21.58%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취득하는 30.37%와 기존의 21.58%의 지분을 합쳐서 51.95%를 소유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카카오게임즈 유럽이 30.37%의 지분을 소유하고 카카오게임즈가 21.58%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관계인가? 다른 회사인데 결국 같은 카카오게임즈 그룹입니다. 하나씩 자세하게 뜯어보면 먼저 11월 1일에 공시가 나온 건 카카오게임즈가 아니라 카카오게임즈 유럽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종속회사죠. 그러니까 카카오게임즈의 종속회사 카카오게임즈 유럽이 이번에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지분 30%를 취득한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카카오게임즈 유럽을 100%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카카오게임즈가 라이온하트 스튜디오를 인수한 거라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지분 30%를 자회사를 통해 인수하고요. 지배회사 카카오게임즈 스스로도 이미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지분 21.58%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1%와 30%를 합쳐서 이번에 51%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게 된 것이죠. 카카오게임즈 그룹이 이번 주식 취득으로 최종적으로 51% 이상의 지분을 취득하는 것이지만 각각 다른 회사가 취득하기 때문에 취득 후 지분 비율이 51%로 표시된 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의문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엄밀하게 따지면 자회사 카카오게임즈 유럽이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취득한 거라 50%가 넘는다고 말할 수 있느냐입니다. 하지만 지분율이 50%가 안 되어도 실질 지배력이 있으면 연결 실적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HLB는 이뮤노믹에 대한 과반 이상의 의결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종속회사로 분류하여 연결 실적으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HLB의 이뮤노믹 사례보다 더 강력하게 라이온하트에 대한 실질적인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100% 소유한 카카오게임즈 유럽이 라이온하트에 대한 지분 30%를 취득한 거니까요. 실질적으로 51% 이상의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자회사의 자회사 지분이라는 것이 의문이 들게 했을 뿐입니다. 실질적으로도 51% 이상의 지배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유만으로도 연결 실적으로 작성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이렇게 논리를 펼친 이유는 자회사의 자회사의 지분이 있을 경우 어떻게 처리하는가 확실치 않기 때문입니다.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따로 구분한다고 해도 실질 지배력 측면에서 연결 실적으로 작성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좀 더 근거를 들면 다른 투자자와의 약정으로 의결권 과반수를 행사하는 경우도 실질 지배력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 HLB의 사례도 설명하는데요. 사실상의 지배는 최대 주주이면서 다른 주주들이 분산돼 조직적으로 단합하지 못할 때를 의미합니다. 이때도 종속회사로 분류하여 연결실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HLB가 이뮤노믹을 종속회사로 분류한 이유죠. 주석 2번을 읽어보겠습니다. HLB는 이뮤노믹의 과반 미만의 의결권을 보유하고 있으나 다른 의결권 보유자들의 주식 분산 정도 및 다른 주주의 집합적 의사결정 등을 고려한 결과 당사가 지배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뮤노믹 테라퓨틱스를 종속회사로 분류하였다는 소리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조금 어렵게 했는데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21% 소유하고 카카오게임즈 유럽이 라이온하트의 지분 30%를 소유하면 같은 계열사라 하더라도 다른 법인이 각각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소유한 거니까 종속회사로 분류하면서 연결실적으로 잡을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카카오게임즈가 카카오게임즈 유럽의 지분 100%를 소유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카카오게임즈가 라이온하트의 지분 51% 이상을 보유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깔끔하게 카카오게임즈가 51% 이상의 지분을 들고 있는 게 아니니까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하면서 의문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보수적인 관점에서도 가능하다는 논리를 생각해 본 겁니다. 한 발 물러나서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바로 지분이 과반이 안 되어도 사실상의 지배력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연결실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HLB의 사례도 살펴보았고요. 가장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가능한데 사실 카카오게임즈는 라이온하트의 지분을 합치면 51%가 넘으니까 실질 지배력까지도 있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자회사의 자회사의 지분은 어떻게 처리하는가 살펴보면 간단한데 귀찮아서 논리로 접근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